12월 29일까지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정보를 모르는 분도 많고요. 정보를 알고 있지만 차일피일 귀찮아서 미루고 있다가, 그러니까 나중에 하면 되지 하다가 시간을 놓치는 사람들 많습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올해도 다 가고 있는데요. 민간형 노인 일자리 이 사업은요, 전국적으로 1년 내내 신청받는 곳이 많지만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이 두 가지 사업에 대해서는 대부분 12월 29일까지만 접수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이런 내용을 모르신다면 나중에 알고 땅을 쳐도 이제 버스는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은 2025년에나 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내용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이 내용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제발 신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주위에 부모님께도 이 정보를 꼭 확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했는데요. 먼저 11월 29일부터입니다. 신청 기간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12월 29일까지 한 달 동안 내년 2024년 참여자를 집중적으로 모집하겠다. 이게 하나의 핵심이고요. 또 하나는 내년 노인 일자리가 역대 최대폭 14만 7천 개가 확대된다. 그래서 103만 개가 제공된다. 올해보다 조금 더 늘어나니까요. 이 내용도 기억해 두시고 예산도 1조 5,400억에서 2조 262억까지 확대됩니다. 이 내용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모집하는 사업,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그리고 시장형 사업단, 이렇게 65세 이상이 신청 가능한 사업이 있고, 그리고 사회서비스형이나 시장형 사업단은 60세 이상도 신청 가능하도록 나와 있네요. 자, 신청하는 방법은 방문 신청할 수 있고요. 온라인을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표 전화 1544-3388 여기에 문의하시게 되면 내가 어디에 있느냐 발신자 위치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수행기관, 그러니까 신청할 수 있는 기관으로 전화를 연결해주는 제도도 운영하고 있네요. 그리고 방문 신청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전화보다는 방문 신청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동사무소죠. 여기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노인복지관도 괜찮고요. 대한노인회나 시니어클럽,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 이런 곳도 있는데요. 가장 쉬운 것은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신청하는 방법도 있는데 노인 일자리 여기 senior.or.kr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셔도 되고요. 복지로 또는 정부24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 참여자 선정 어떻게 선정하느냐, 여러 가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소득 수준, 그리고 활동 역량, 경력 이런 선발 기준에 따라서 고득점자 순 선발하는데요. 최종 선발 여부는 접수기관이 올해 12월 중순부터 내년 1월 초에 개별적으로 통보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하시고 내가 이 내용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바로 신청하러 가시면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아직까지 노인 일자리 사업 또는 사회활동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노인 일자리 그리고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대한 개요가 있는데요. 자, 목적을 보시면 어르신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일자리도 주고요. 아니면 사회활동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노인 일자리 수가 2004년 이때는 2만 5천 명 정도 되었다가요. 내년에는 103만 명까지 일자리 수를 늘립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 그리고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노인 일자리 예산도 2조 262억입니다. 국비 기준입니다. 여기에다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추가적으로 지원하고 또 민간에서도 지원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 예산과 관련해서는 실제 집행되는 것은 이것보다 훨씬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어떤 사업에 지원해 보겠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사업 유형 그리고 세부 내용, 이 내용을 잘 보셔야 되는데 공익활동, 내가 공익활동을 지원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월 평균 29만 원 정도 보수를 지원받는데요. 평균 11개월 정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사회 서비스형도 있고요. 민간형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차근차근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공익활동형은 지역사회 공익 증진을 위한 사회참여 활동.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생계비나 생활비에 보탬이 되는 것보다는 사회참여나 공익을 더 중요시한다. 그래서 노노케어, 그러니까 노인이 노인을 케어한다. 건강한 노인이 조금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을 케어해 주는데요. 이 개념은 늙어봐야 늙은 사람의 마음을 안다. 그러니까 서로가 동병상련 이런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서로 케어해주는 사업이고요. 보육시설에서 봉사활동, 그리고 공공의료, 복지시설 이런 곳에서 봉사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대상은 65세 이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초연금을 받고 계셔야 되고요. 사업량을 보시면 65만 4천 개입니다. 정말 많이 지역에서 봉사할 수 있는 유형이고요. 자, 월 평균 시간을 보시면 한 달에 30시간, 10일 정도 일하시고 하루에는 3시간 정도 일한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29만 원 정도 보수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평균 11개월 봉사한다, 지역에서 활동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회 서비스형인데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경력 그리고 역량을 활용해서 사회에다가 필요한 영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교육시설에서 학습 보조 지원 사업을 할 수도 있고요. 공공행정에서 업무 지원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일했던 과거의 경력이나 역량 이런 것들이 이런 교육이나 공공행정에 맞다면 여기에 신청해 주셔도 되는데요. 65세 이상 그리고 일부 60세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이것은 기관마다 조금씩 성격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한 달에 60시간 봉사하시는데요. 월 76만 1,000원 보수를 지원받습니다. 자, 그리고 선도 모델 사회서비스형 중에서도 선도 모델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외부 자원을 활용한 사회서비스 분야 신노년 세대의 맞춤형 일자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65세가 아니라 60세 이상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 참가하는 시간이나 보수도 사업 내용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주민센터에 가셔서 선도 모델 사업이 혹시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전국적으로 다를 수 있고 사업 내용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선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반드시 확인해서 물어보시고요. 60세 이상도 가능하다. 이것이 키포인트니까 이 부분도 반드시 내 나이를 잘 감안하셔서 선도 모델 우리 지역에서도 활동할 수 있는지 참여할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민간형입니다. 아무래도 민간형 같은 경우에는 보수나 지원 내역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시장형 사업단인데요. 이것은 소규모 매장이나 전문 직종 사업단을 공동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버 카페 같은 것, 이런 것들을 공동으로 운영해서 실제 활동하는 건데요. 대상이 60세 이상이니까 여기에서 내가 어떤 것이 가장 적합하냐, 이런 것들 잘 고민하시고 신청해 보시면 되는데요. 정부에서 직접 개인에게 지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나 사업단에 지원해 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회사에 지원을 해주면 회사에서는 고령자를 60세 이상을 채용해서 노인 일자리를 활성화시키겠다 하는 건데요. 취업알선형 같은 경우에는 참여자를 기준으로 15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시니어 인턴십은 한 사람당 240만 원 지원해 주고요. 6개월 동안입니다. 그리고 고령자 친화기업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최대 3억 원 이내에 보조금을 민간기업에 지원해 주는 사업인데요. 이런 내용들은 연중 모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사업 모집 홍보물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11월 29일부터 12월 29일까지 기간을 꼭 지키셔야 된다 하는 거고요. 이제 내용을 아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